목소리 가식 오지네.
목소리가 굉장히 파촉을 선택해갔군요.
에서 전쟁하지 않고 편안하게 농사만 짓고 싶으신가요? 그럼 반드시 파촉을 선택해야 합니다.
최근에 제 영상 보는데 목소리가 너무 찐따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동굴 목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 좀 가까이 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일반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푼라디오 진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제 목소리와 걸맞는 요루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루 은근 잘생겼거든요. 물론 일러스트만. 일단 1라운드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일단 1라운드는 고스트 사줄게요. 오, 확실히 목소리가 달라지니까 게임 실력도 달라지는 거 아닐까요? 아니면 말고요. B로 몰빵 같네요. 일단 뒤치기를 하면 상대가 발작을 하겠죠? 제가 발작을 하게 생겼네요.
따봉.
좋다.
방금 뭐였죠?
금방 오지.
아!
저사님 유튜브 출연시켜주세요.
저사가 뭔데 씹덕 새끼야.
아, 홍보하지 마세요. 같이 가요, 요루님. 게리 보셨죠? 확실히 차분하게 하니까 뭔가 좀 <laughs> 아! 모두가 알게 생겼어 이러다가. 오, 오! 오, 씨! <clears throat> 컨셉 유지해야지. 야, 얘들아 기다려. 얘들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42는 좀 약간의 억가가 있었지만 괜찮아요.
내가 처리하지.
일단 피닉스 잡을게요. 아, 어디 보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가 캐리하면 되는 거죠. 제가 캐리하면 이쁨 받을 수 있는 거겠죠? 아! 아! 아, 이래서 먹는 거에 욕심부리면 안 돼. 아, 근데 스킨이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 저 수비형 요루라. 지금 수비구나. 우리 인버형 궁이 나왔으니까 이걸 시발점으로 한번. 나쁜 말 쓰면 안 되지. 그냥 동굴 목소리니까 마인크래프트 하는 것처럼. 컷. 스파이크 잘랐어요.
컷. 차분하게 해야 돼 게임은.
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 야 이.
세이지님도 동굴 목소리를 한번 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처리하지.
아, 눈뽕이 안 맞았네요. 그래도 상당한 억가가 있었지만 6kill 9death라는 3등은 하고 있으니까 이쁨은 받을 수 있겠죠. 갑자기 이 판 끝나는데 제 영상에 싫어요가 4개가 <laughs> 늘어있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분들을 의심하는 게, 일단 오멘님 스킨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한번 물물 교환.
Bye, have a great time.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자연스럽게 와서 무슨 라면 거지. <laughs> 라면 거지 마냥. 컷. 저희 좆대는데요. 조졌어요. 여기 없는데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하, 여기 있었군요. 이번에는 과감한 투자를 한번 반성하시나 갑자기 벽을 보시네.
좋다.
<laughs> 어디가? 목이 아픈데요? 물론 핑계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안녕. <laughs> 안녕.
수비팀.